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 4월달 운세를 띠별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12띠별로 맞게 되는 4월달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쥐띠분들의 4월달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쥐띠분들은 이번 달에는 사람들에게 인기를 많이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간 여러분의 착한 마음이나 행동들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돼서 인정을 많이 받게 됩니다. 직업적으로 연예인이라거나 사람들을 위해 서포트하는 일을 직업으로 갖고 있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한 달이 됩니다. 칭찬을 받고 이달의 우수사원에 뽑히는 것 같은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명예이 높아지는 때가 되는데요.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은 말 실수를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모두 나에게 집중하고 있는 때여서 작은 실수가 치명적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번 달에는 여러분들이 자신의 매력을 뽐내게 되는 때가 돼서 쇼핑을 많이 할 수 있는데요. 봄옷을 산다거나 헤어스타일을 바꾸는 일에 관심이 많이 가게 됩니다. 뷰티, 미용, 패션 관련된 일을 하는 분들은 자신의 일에 집중하게 되는 때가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아주 좋아질 수 있는데요. 예전에 사이가 좋지 않았던 사람들과도 다시 화해하고 오해를 풀 수 있습니다. 또 새로운 사람들과도 합이 잘 맞을 수 있는 때여서 여러분들이 소셜미디어나 커뮤니티 활동을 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유튜브 채널이라거나 인스타그램처럼 소셜미디어 채널을 오픈하려면 이번 4월이 좋은 시기가 될 겁니다. 금전운도 나쁘지 않은데요. 사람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시기여서 영업이나 마케팅 그리고 소셜미디어라거나 연예인과 같은 일을 하는 분들은 사람들의 기운을 얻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또 쥐띠분들은 4월 달에 금전적인 부분에서 과거에 여러분이 해놓은 일로 돈이 다시 만들어지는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횡재수로 오기도 하지만 예전 직장과 다시 연결이 된다거나 과거에 투자한 일들이나 사업이 다시 좋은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도 아주 좋기 때문에 싱글분들은 이번 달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소띠분들의 4월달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소띠분들은 이번 달에 자신감이 조금 떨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몸이 움츠러드는 것처럼 안으로 파고들 수 있는 시기인데요. 여러분의 개인 사주팔자에서 특히 화의 기운이 부족한 분들이라면 이런 위축감이 더 많이 들 수 있습니다. 실제 상황보다 여러분이 감정적으로 느끼는 상황이 더 크게 다가올 수 있는데요. 외로운 마음이 든다거나 괜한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이 예민해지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때는 책을 읽는다거나 공부를 하면 좋은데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스스로 인정하는 때가 되기 때문에 공부하는 시기로 삼으면 좋습니다. 또 감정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습니다. 괜히 마음이 조급해져서 일을 벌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금전운에서도 여러분이 사서 걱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달은 여러분들이 돈을 쓰지 않고 모으려고 하는 마음이 커지게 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과 대인관계에서도 누군가를 만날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는 시기가 될 수 있는데요. 사람 공부를 하듯이 천천히 상대를 알아가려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대인관계에서 사람들을 너무 쉽게 믿는다거나 돈과 연관되어서 사람의 이야기만 듣고 쉽게 결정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하는 한 달이 됩니다. 여러분을 너무 칭찬해주는 사람을 조금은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번 달에는 보이스피싱처럼 생각지 않은 사기나 사람들의 거짓말에 넘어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소띠분들은 이번 달에 여러분 주위의 환경이 편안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집안에 고장난 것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또 출근길에 공사가 있어서 한참 돌아가야 한다거나 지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이 생각지 않은 주변의 일들이 여러분을 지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주변의 다양한 변화에 흔들리지 않도록 이번 달에는 마음의 힘을 잘 잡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호랑이띠분들의 4월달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분들은 이번 달의 운세가 아주 좋습니다. 금전운에서도 횡재수가 있고 대인관계에서도 사람들과 화합이 잘 되고 사람의 덕을 볼 수 있는 한 달이 됩니다. 내가 바라던 평화로운 시간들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호랑이띠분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필 수 있는 때가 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횡재수가 있는 금전운입니다. 잊고 있던 돈이 다시 돌아온다거나 막혔던 돈줄이 풀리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직접적으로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도 계약이나 문서를 쥐게 돼서 그 가능성이 아주 커지게 되는 때가 됩니다. 또 여러분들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덕을 볼 수도 있는 때가 됩니다. 하지만 호랑이띠분들은 이번 달에 많이 피곤해질 수 있고 에너지가 빨리 고갈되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번 달에는 귀인을 만나거나 생각지 않은 횡재수도 있을 수 있지만 몸이 빨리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컨디션 관리를 잘 못하면 괜한 말실수를 할 수 있는데요. 특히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나 가족들에게 마음에 없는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갖고 있는 좋은 기운이 빨리 사라지지 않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가능하면 주말에는 휴식을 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운이 좋을 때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어찌 보면 지혜일 수 있습니다. 운이 좋다고 해서 무리하게 일을 진행하다 보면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운이 좋을수록 천천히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금전운이 좋아지면서 여러분이 딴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어서 돈을 낭비하거나 엉뚱한 곳에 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 목돈이 들어오게 된다면 무리하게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토끼띠 분들의 4월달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토끼띠 분들도 4월에 하는 일에서 한 단계 올라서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활동 무대가 만들어지는 모습일 수 있는데요. 시험 합격, 취업, 당선과 같은 일에 유리해집니다. 공부를 시작해도 앞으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때가 됩니다. 하지만 너무 앞서가지 않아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조금은 천천히 속도를 내야 합니다. 이번 달은 너무 성급한 마음이 일에 실수를 만들어서 수정해야 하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급할수록 천천히 가려고 해야 합니다. 무엇인가 다 된 것 같은 상황에서 한 발짝 물러서야 한다거나 기다려야 할 수 있습니다. 여유 있게 순서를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이번 달에는 여러분들이 사람들과의 시비가 생기거나 조금 여러분의 억울한 일이 있어도 참고 양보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오히려 좋은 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토끼띠 분들의 금전운은 이번 달에 좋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던 돈이 들어온다거나 꾸준한 수입이 흔들림 없을 수 있습니다. 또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기에도 좋습니다. 연애운과 인간관계에서는 크게 나쁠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생각지 않게 여러분을 모함하거나 배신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누군가를 너무 믿고 모든 이야기를 다 꺼내놓지 않아야 합니다. 토끼띠 분들은 순수한 마음이 있어서 사람을 경계하다가도 마음이 풀어지면 비밀을 다 털어놓기 쉬운데요. 이번 달에는 사람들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용띠분들의 4월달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용띠분들은 4월이 되면 생각이 많아지게 됩니다. 뭔가 일이 잘 풀리고 앞으로 나아갈 것 같았던 시기에 마음에서 잠시 쉬어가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 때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하는 일 외의 것에 눈길이 갈 수 있습니다.
봄을 타는 것처럼 마음이 좀 바람 따라 흘러가는 것 같을 수 있는데요. 이성에 대한 관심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또 봄이라는 계절적인 특성을 보면 놀러가고 싶은 마음도 커지게 되는데요. 하던 일을 잠시 내려놓고 책을 보고 싶다거나 할 수 있습니다. 철학적인 생각이 많아지게 돼서 감성적인 부분이 크게 발현되기도 합니다. 직업적으로 감성적인 일을 하는 예술가, 창의적인 일을 하는 분들이나 종교 관련된 일을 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시기가 되고 자신이 갖고 있던 것보다 더 많은 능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무엇이든 너무 넘치지 않게 해야 합니다. 내 감정이 나를 막아서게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별일 없지만 스스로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또 마음이 붕 뜨게 돼서 중요한 약속이나 일을 깜빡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금전운이나 또 일적인 운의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이 일부러 나서지 않게 되기 때문에 그 자리에 머무는 그런 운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운에서는 여러분들이 감정에 따라 돈을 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 대인관계 관련된 운이나 연애운에서 여러분의 마음이 다른 때보다 누그러지기 때문에 좋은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 조절이 다른 때보다 잘 되지 않아서 쉽게 마음이 변한다거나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뱀띠분들의 4월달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뱀띠분들에게 이번 4월은 자신의 끼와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때가 됩니다. 그래서 뱀띠분들 중에 사업하는 분들이나 독립적으로 혼자 일하는 분들에게 자신의 능력을 펼칠 기회를 만날 수 있는 때가 됩니다. 노력한 것들이 보상으로 돌아오게 되고 사람들이 알아봐주기 때문에 주변의 도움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뱀띠분들의 총명함이 눈에 띄게 돼서 귀인이 나타나 일을 해결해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매력이 드러나는 시기여서 연애운이나 대인관계에서 좋은 일이 많을 수 있는데요. 싱글분들은 이성들에게 인기를 얻게 됩니다. 사회활동을 하는 분들은 여러분의 가치를 알아봐주기 때문에 자신감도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들과도 잘 지낼 수 있는 시기여서 사람들과 모임을 갖거나 여행을 떠나기에도 좋은 때입니다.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조심해야 하는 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여러분들이 개인이 빛나는 시기여서 단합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너무 튀어서 문제가 되지 않게 해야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에서는 사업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결실이 보이기 시작하는 때가 됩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여러분이 자신을 꾸미는 일이나 화려한 모습에 관심을 가지면서 돈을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자신을 꾸미는 일을 하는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로 일하는 분들에게는 자신을 위한 투자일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말띠분들의 4월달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이번 달에 애정운이 좋지 않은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계절은 완연한 봄이지만 여러분의 마음은 가을이나 겨울처럼 외로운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도 혼자 있고 싶은 생각이 많을 수 있습니다. 말띠분들 중에 결혼한 분들은 부부싸움에 주의하고 또 연인이 있는 분들은 괜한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 이런 울적한 마음이 드는 시기에는 건강관리도 잘해야 합니다. 외로운 마음이 자신의 컨디션 관리에 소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라도 마음이 울적해질 때 따뜻한 차를 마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일적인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자신이 하는 일에서 조금 딴 생각이 든다거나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생각이 많아지면서 앞으로에 대한 계획에 걱정이 앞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띠분들은 4월에 너무 깊은 생각을 하기보다는 자신이 해야 하는 루틴을 성실하게 해나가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전운에서는 약간의 횡재수가 있기 때문에 4월달 운세를 너무 우울하게만 볼 것은 아닙니다. 언제나 운이 좋고 나쁜 것이 함께 찾아오거나 또 연달아 오기도 하죠. 생각지 않은 곳에서 돈이 생길 수 있는 시기여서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기대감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양띠분들의 4월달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양띠분들에게는 이번 4월 무진월이 반안살이 들어오는 때가 됩니다. 말의 안장 위에 오르는 모습이기 때문에 취업운, 승진운이 좋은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정을 찾게 되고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나설 수 있을 만큼 사회적인 모습이 좋아지는 때인데요. 그만큼 하는 일이 잘 돼서 금전적인 운도 따를 수밖에 없는 때가 됩니다. 그래서 양띠분들은 4월에 밖에서 하는 일에서 출세했다는 이야기를 들을 만한 좋은 일들을 기대해도 되는데요. 그로 인해서 부가적으로 돈이 따라오기 때문에 좋은 일이 연달아 생길 수 있습니다. 시험을 준비하던 분들에게는 좋은 결과가 나오고 합격을 바랄 수 있는 때가 되기도 합니다. 또 반안살이라는 것은 아픈 사람들이 회복되기에도 좋은 때여서 건강이 좋지 않았던 분들은 컨디션을 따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으로 활동이 많아지고 좋은 일이 생기면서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바쁠수록 조금씩 쉬어가는 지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여러분들은 모든 일에 먼저 사전에 확인하고 검토하면 좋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외로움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하는 일은 잘 돼도 애정운이나 대인관계에서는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승진을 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외로움은 힘든 외로움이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일 수 있습니다. 하는 일이 잘 돼서 출장을 간다거나 늦게까지 사무실에 있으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혼한 분들은 바쁜 일로 인해 배우자에게 소홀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이번 달은 좋은 일과 나쁜 일이 함께 올 수 있는 때가 됩니다. 하지만 이런 운의 흐름은 무엇인가 재도전하는 일이 있는 분들에게 좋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만남이나 또 두 번째 도전, 시험, 계약 등에서 합격하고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픔이 있는 분들이라거나 이전에 안 좋은 결과로 속상했던 일들에서 다시 일어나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일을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에서도 재회를 바라는 분들이라거나 재혼을 하거나 또 헤어지고 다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분들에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여러분들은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안 되더라도 다시 도전하고 넘어져도 일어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런 여러분의 용감한 모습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도 있는데요. 넘어진 여러분을 일으켜 세워줄 사람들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은 이번 달에는 혼자서 무엇을 시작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협력을 이루게 될 수 있습니다. 4월에 여러분들이 연애운과 대인관계 관련된 운에서 처음에는 조금 힘들어도 월말로 갈수록 사람들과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일적인 운에서도 여러분들이 사람들과 함께하는 일에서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면 모든 일이 다 잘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에서도 조건이 맞지 않는 일이라고 해도 여러분이 조건을 맞추려고 노력하고 서류를 준비하면 금전적인 흐름이 뚫리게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대출이나 투자 관련된 일에서 실패한 일에서 포기하지 않으면 좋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닭띠분들의 4월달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닭띠분들은 4월이 되면 야망이 커지게 됩니다. 시야가 넓어지게 돼서 국내에서 활동하던 분들이 해외 진출을 꿈꾸게 되는 그런 모습일 수 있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이 커지게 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다른 때보다 닭띠분들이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 운이 좋아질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연애운에 있어서는 여러분이 상대에 대한 마음이 달라질 수 있는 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가까이 있는 것보다는 멀리 있는 것에 관심이 가는 때여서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운에서도 여러분의 성공하고 싶은 꿈과 희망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은 목표를 찾게 될 수 있는데요. 이런 여러분의 상황을 이용하는 사람들을 조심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달에는 사람들과의 동거래나 투자 관련된 부분에서의 결정을 단기간에 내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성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커지고 자신감과 기대감도 생기면서 성공한 사람들을 롤모델로 삼을 수도 있는데요. 화려한 모습이 성공의 모든 것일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해야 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번 달에 갖게 되는 꿈과 또 야망과 같은 미래에 대한 멋진 비전들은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꿈들일 수 있습니다. 승진하고 또 좋은 직장으로 이직하고 시험에 합격하거나 부자가 되기 위해 수입이 늘 수 있기 때문에 더 높은 꿈을 꾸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개띠분들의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개띠분들은 이번 달에는 모든 일에 조심하고 주위를 둘러보는 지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번 달에 가만히 있기 힘들 수 있습니다. 이동이나 이사 또 이직에 대한 관심이 생길 수 있는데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말처럼 차분하게 둘러봐야 하는 때가 됩니다. 또 여러분이 하는 말에도 실수가 없게 생각을 많이 하고 대화를 해야 하는 때가 됩니다. 이번 달은 잘 진행되던 일에서도 다시 기초를 다지고 돌아봐야 하는 시기가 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새로운 일을 벌인다거나 변화를 가지려고 하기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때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시기에는 집안 청소를 하거나 집안에 고장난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게를 운영하는 분들도 이번 달에 내부를 관리하는 때가 되면 좋습니다. 이번 달에 여러분이 내실을 기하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연애운과 인간관계운에서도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친구나 가족을 챙기는 때가 되면 좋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쓰는 것이 더 보람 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또 이번 달에는 구설수를 조심하고 사람들과의 갈등이 크게 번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금전운에서도 여러분의 고정 수입이나 기존의 돈을 잘 관리하는 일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은 때가 됩니다. 가계부 정리를 하거나 통장 정리를 하고 고지서 관리를 잘 해서 새는 돈이 없게 하면 좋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돼지띠 분들의 4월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돼지띠 분들이 자신의 마음을 자신도 모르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마음이 쉽게 변할 수 있는데요. 이번 달에는 중요한 결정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사람 관계에서도 누군가와 좋지 않은 감정을 가졌다고 해서 등을 돌리지 않아야 합니다. 나중에 그 사람과 다시 사이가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을 너무 공식화하거나 그 감정이 변하지 않을 거란 믿음을 갖지 않아야 합니다. 결혼한 분들이나 연인이 있는 분들은 사랑 싸움이 일어나면서 상대에게 너무 심한 말을 하거나 성급한 결정을 내리지 않아야 합니다. 또 이번 달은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술을 많이 마신다거나 감정에 휘둘려서 짜증을 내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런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명상을 한다거나 공기 좋은 곳으로 여행을 떠나서 몸과 마음을 수련하면 좋습니다. 종교가 있는 분들은 종교에 따라 기도를 하면 더 좋은 때가 될 것 같습니다. 공부를 해도 좋은데요. 자신의 부족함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을 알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면 좋습니다. 일하는 곳에서도 많이 참고 양보하는 것이 좋은 때가 됩니다. 금전운에서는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돈을 쓰지 않도록 주의하면 좋습니다. 또 돼지띠 분들은 이번 달에 친구나 가족 또 좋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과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거나 상담 전문가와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면 좋습니다. 이번 달은 교육이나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답답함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